우리 비티에스만의 시그니처 포즈. 자, 중앙으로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중앙부터 봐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알엠입니다. 아, 오늘 또 한 번 좋은 자리에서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또 한 번의 앨범을 발표하게 되었는데요. 어, 최선을 다해서 많은 얘기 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부담 허탈 늘 저희가 예전부터 얘기하고 있지만 굉장히 이런 게 없, 없이 행, 해피하기만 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절대로 없는 것 같고, 위치가 올라가면 분명히 키가 커지면 그늘이 길어지듯이 어, 똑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일화를 하나 예로 말씀드리자면 이 조명이 어느 날 되게 무섭더라고요. 너무 밝은 것 같고 너무 시력이 안 좋아지는 것 같고 너무 무서웠어요. 조명의 무게라는 게. 저는 앞에 지금은 기자님들이 계시지만 보통 관객분들이 계신데 관객분들이 무서울 때가 있었어요. 나는 조명이 너무 환해서 무대에 있는 사람들이 잘 안 보이는데 사람들은 내 표정과 내 행동을 너무 밝은 곳에서 보고 있으니까 그게 순간 저희의 올라간 위치와 겹쳐지면서 굉장히 무서웠고 제 가사에 썼던 것처럼 도망치고 싶었습니다. 근데 그것보다 지금 이 자리에서 잃어보고 싶은 것들이 훨씬 많고, 아까 비비씨 기자님께도 말씀드렸지만 어쨌든 제가 그 팬분들한테서 받는 에너지, 그리고 저, 제가 드린다고 생각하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그 이 도망치고 싶은 마음과 무게나 책임보다 훨씬 더 크기 때문에 그것들을 사실 극복했다고 말할 수는 절대로 없는 것 같고요. 그냥 이렇게 같이 안고 살아가는데 어, 나는 이게 훨씬 더 크고 소중해 라는 생각이 이 부담감과 책임을 눌러주면서 잘 밸런스를 잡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비틀즈에 대한 어, 비틀즈 선배, 선배님들 네, 에 대한 선생님들에 대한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 개인적으로 얼마 전에 한가람 미술관에서 열렸던 존 레논의 전시도 갔다 올 정도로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팬이고요. 사실은 뭐 너무나 그런 얘기를 해주실 때마다 굉장히 겸허해지고 너무나 겸손해지는 마음입니다. 그냥 너무 황송한 그런 말씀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비티에스는 어, 한국에서 열심히 잘하고 활동하고 있는 비티에스니까 방탄소년단은 방탄소년단으로 열심히 나가겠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정말 다시 한번 이렇게 저희가 또 새로운 어, 기자간담회의 약간 도전으로서 많은 기자님들을 맡게 되었는데 어, 이렇게 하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정말 제가 이번 타이틀인 작은 것들을 위한 시에서도 날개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 기자님들이 써주시는 많은 단어들과 기사들이 저희의 날개의 일부라고 진심으로 생각하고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어, 저희의 날개의 일부가 돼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달아주신 만큼 앞으로 멋있게 열심히 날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할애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for coming very much. 저희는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컴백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앨범 발매 기념 글로벌 기자간담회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멤버들은 퇴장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방탄소년단의 컴백 어, 기자회견에 끝까지 자리 빛내주신 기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